네, 안녕하세요. 베어더뮤지컬 2020년도 베어더뮤지컬에서 제이슨 역할을 맡은 김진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저희가 가장 먼저 처음으로 막공을 하게 되었는데 되게 기분이 그렇네요. <laughs> 되게 힘든 시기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공연장까지 어려운 발걸음 해주신 일단 관객 여러분들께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와 함께했던 수많은 배우들, 그리고 뒤에서 계속 힘써주신 저희 수많은 스태프 여러분들께도 무한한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laughs> 리현이 형?
네, 안녕하세요. 저는 베어 더 뮤지컬의 피터 역할을 맡은 김리현입니다. 제가 떨릴까봐 살짝 적어왔는데 잠시만요. Dear 관객 여러분, 우선 쉽지 않은 발걸음이었을 텐데 어렵고 힘든 결정을 하고 매일 객석을 채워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베어 더 뮤지컬은 제가 학생 시절 초연 재연 보면서 많이 울고 웃고 또 많은 걸 느끼게 된 작품입니다. 초연 재연을 보면서 나도 언젠가 피터 역할을 하면 좋겠다고 기도했는데 그런 일이 실제로 일어났으니 꿈만 같습니다. 연습하면서 피터라는 아이를 처음 마주하고 그 아이에게 많은 걸 배운 것 같습니다. 김리현의 피터의 뒷이야기는 더 이상 볼 수 없지만 몸과 마음이 잘 성장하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항상 매 작품 최선을 다하고 노력하고 겸손히 연기하겠습니다. 저 그리고 모든 우리 배우분들, 보러 와주시는 분들께 부끄럽지 않게 연기하고 살아가겠습니다. 네, 김리현입니다.
뭐? <laughs> 와. 네. 저희는 그러면은 이제 그만 인사를 마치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네, 관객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하시길 저희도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